이루다 캠핑카입니다. 내일 입고되는 스타렉스 차량에 장착될 거실형 C 패밀리 모델 목가구 세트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차량이 입고되면 한 시간 삼십 분 이내에 장착 출고됩니다. 영상에 보이는 모든 목가구, 엘이디 조명등, 싱크볼, 수전, 청수통, 오수통, 테이블, 바닥 요트 마감 포함 총 사백만 원이고 부가세는 별도입니다. 이번에 만들어진 제품은 고객 요청사항에 의해서 커스터마이징 된 제품으로 운전석 뒷공간이 조금 더 넓게 확보된 제품입니다. 빠르게 둘러보겠습니다. 테이블은 앞뒤로 슬라이딩 할 수가 있고 편리한 위치로 조절을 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확장판을 제거를 하고 간편하게 침상 등받이를 올려서 마주보고 앉아서 캠핑을 즐길 수 있습니다. 소파에도 앉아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침상으로 만들려면 간단하게 변환할 수가 있습니다. 테이블은 탈거도 가능합니다. 테이블을 제거를 하고 접이식 소파 또 제거를 하면 바닥 공간을 더 넓, 넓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하부에는 이동식 변기를 넣을 수 있는 보관함이 있습니다. 이번 모델에서 달라진 부분입니다. 전자레인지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인데 제거를 하고 작은 수납장으로 대처를 하고 이 부분 등받이를 조금 더 뒤로 밀 수 있게끔 공바, 공간을 확보를 했습니다.
부족한 싱크대 공간은 접이식 선반으로 대체를 했습니다. 싱크대는 앞쪽을 열어서 수납을 이용할 수가 있고 상판을 들어 올려서 더 넓게 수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수전은 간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 충전식이라 별도의 전기 연결은 필요가 없습니다. 엘이디 조명등은 각 부분별로 스위치가 달려 있어서 원하시는 부분만 조명을 켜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오십 리터 냉장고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고요. 전기 작업은 따로 의뢰를 하지 않으셔서 공간만 만들어 두었습니다. 조수석 쪽에 접이식 테이블을 요청을 하셔서 일 미터 십짜리 큰 테이블을 장착을 하였습니다. 다시 원상복구를 해보겠습니다. 간단하게 테이블을 설치를 하고 등받이도 올려서 편리하게 캠핑을 즐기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파워뱅크만 놓고 사용하실 수도 있고 목가구 세트만 구매해 가셔서 전기 작업을 별도로 하실 수도 있습니다. 컨트롤 패널 부분이 제공이 되기 때문에 큰 어려움 없이 전기 작업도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